안녕하세요. BTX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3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아침 9시, 정오, 오후 3시에 기도했습니다. 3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저녁 희생제사 때 드려지는 유대인들의 오후 기도에 참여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들어갈 때 선천성 장애인을 맞닥뜨렸습니다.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으므로 사람들이 아름다운 문이라는 곳에 데려다 놓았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출입하는 사람들에게 구걸하여 살아갈 수 있게 한 것이지요. 여기서 아름다운 문은 이방인들의 뜰에서 여자들의 뜰로 이어지는 곳에 위치하였고 일명 니카노르의 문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선천적 장애인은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가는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눈여겨보면서 그에게 자신들을 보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장애인은 기대 가득하여 두 사람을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지만 자기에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명령하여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걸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치유의 기적에 직접 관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는 말은 그의 권위를 넘어 그분 자체의 활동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기적적으로 치유된 사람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수십 년 동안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경험적 세계의 질서를 뚫고 새로운 능력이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선천적인 장애인이 벌떡 일어나서 뛰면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놀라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치유받은 사람 역시 기적의 체험에 놀라고 기쁘고 감사해서 베드로와 요한 곁을 떠날 줄 몰랐습니다. 많은 군중들 역시 기적을 일으킨 두 사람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성전 솔로몬의 행각에서 베드로는 자신들이 기적을 일으킨 당사자들인 것처럼 오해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이 사람을 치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보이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사람들의 주목과 찬사를 오로지 하나님께로 돌렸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들의 시선을 우리 예수님께로 향하게 하였습니다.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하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과 합세하여 빌라도가 풀어주려고 했던 거룩하고 의로우신 예수를 거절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거룩하고 의로우신 메시아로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오히려 살인자인 바라바의 방면을 요청하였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주 예수를 죽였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생명의 주라는 말이 강조되고 있는데 그 의미는 founder, originator라는 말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생명의 근원이시고 시작이 되신 분이 어떻게 죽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의 종, 생명의 근원이시요 창시자이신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바로 자기들이 이 부활의 증인임을 담대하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의 이름으로 구걸하던 장애인이 치료받아 걷고 뛰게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신 예수를 믿음으로 이 사람이 온전하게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하지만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무지해서 거룩하고 의로우신 그리스도를 죽였다고 말하지요. 그리고 이와 같이 메시아의 수난과 죽음은 이미 구약의 예언자들을 통해서 미리 선포된 것이 성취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메시아를 십자가에 죽인 장본인들임은 부인할 수 없기에 회개하고 죄 씻음을 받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럴 때 그 죄 용서함의 효과인 새롭게 됨의 때를 경험하게 될 것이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분은 만물을 회복하시는 재림의 때까지 하늘에 계실 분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이미 모세가 자기와 같은 한 예언자를 세워주실 것이니 누구든지 그의 말을 듣지 않는 자들은 백성 중에서 망할 것이라고 예언했음을 백성들에게 상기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등장한 선지자들 역시 이 날에 있을 일들을 알려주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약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이들에게 보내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의 종 예수를 믿고 악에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핵심은 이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나사렛 예수였다고 담대하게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기적을 행하시며 그 의미를 풀어서 설명해 주셨듯이 베드로도 한 장애인을 고치는 기적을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도록 회개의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16절 이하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고 잘 알고 있는 이 사람을 낫게 하였으니 이것은 그의 이름을 믿는 믿음을 힘입어서 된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은 그 믿음이 이 사람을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완전히 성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돌아와서 죄 씻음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주님께로부터 편히 쉴 때가 올 것이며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정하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악에서 돌아서게 하셔서 여러분에게 복을 내려 주시려고 먼저 자기의 종을 일으켜 세우시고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셨습니다.
우리 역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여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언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